나 김동현, 영장류 최강의 사나이. 이 지구상에 더 이상 나의 적수는 없기에 그래서 이곳에 왔다. 어떤 누구도 적수로 생각하지 못한 대자연이라는 녀석. 그런데 비타민씨 결핍으로 팀원들의 기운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래, 직접 구하자. 비타민씨의 주원료 옥수수를 직구하자. 어. 찾았다.
찾았다!
정관장이 엄선한 건강eat템 다 있는 몰, 건강식품 전문몰 정몰.
동현이 진짜 언제 오는 거야? 아이씨.
기다리지 말고 직접 구하지 말고 정몰에서 지금 주문하세요.
나 김동현, 고릴라 빼고 최강의 사나이. 다시 돌아왔다. 벌써 백이십 일째.
누구지? 아, 어?
팀원들이 오메가쓰리 결핍으로 지치기 시작했다. 그래, 직접 구하자. 오메가쓰리의 주원료 등푸른 생선을 직구해오자. 이번에는 꼭
구해온다!
등푸른 생선 참치다!
오메! 오메가!
정관장이 엄선한 건강eat템 다 있는 몰, 건강식품 전문몰 정몰.
오메가 쓰리.
지금 정몰 앱으로 주문하고 바로 받아보세요.
나 다시 왔다. 이번에는 눈이 침침하다고 징징댄다. 그래, 직접 구하자. 루테인의 주원료 마리골드 꽃을 직구해오자. 아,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왜, 왜 못생겨? 마리골드!
눈이 참 밝네.
정관장이 엄선한 건강eat템 다 있는 몰, 건강식품 전문몰 정몰.
아, 그냥 정몰에서 주문하죠.
알았어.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른 가정의 달 선물, 지금 정몰에서 주문하세요.
벌써?